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11월 22일 오전에 진입을 해서 금방 7610에 35만 6천원에 익절 청산되었습니다. 11월 22일 월요일날 오늘도 30만원 프로젝트에서 목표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1차 목표가가 7708, 2차 목표가가 7785, 또 7785를 돌파를 한다면은 7829가 3차 목표가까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7829를 3차 목표를 돌파하고 나서 더 이상 간다라면은 시장의 흐름이 3차 목표가를 찍고 나면은 다음 목표가를 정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11월 22일 오전에 진입을 해서 금방 7610에 35만 6천원에 익절 청산되었습니다. 11월 22일 월요일날 오늘도 30만원 프로젝트에서 목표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1차 목표가가 7708, 2차 목표가가 7785, 또 7785를 돌파를 한다면은 7829가 3차 목표가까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7829를 3차 목표를 돌파하고 나서 더 이상 간다라면은 시장의 흐름이 3차 목표가를 찍고 나면은 다음 목표가를 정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